이런 소설이 이런 쪽으로 가면 더 재밌겠다, 이런 생각을 해요.
아,
그래서 그걸 다시 한번 개작을 하거든요. 네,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계속 이 소설을 업그레이드 하는 것 같아요.
아, 그렇네요.
소설도 일종의 종종 이런 얘기하거든요. 돼요.
그럼 이번엔 선생님, 선생님 범주를 조금 넓혀서 가겠습니다.
네, 네.
신문방송학과 잘 다니고 계시다가 기자도 되셨고, 소설 어떻게 등단하시고 어떻게 관심을 갖게 되신 건가요?
음. 소설은 스무 살 때부터 소설은 관심이 있었어요.
대학생 때?
네네. 예, 그때는 스무 살 때는 시를 썼고, 스물일곱 살 때 소설을 썼거든요.
아,
그래서 어, 시보다는 어떤 이야기, 내가 갖고 있는 그, 그런 이야기를 구현할 수 있는 게 소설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스물일곱 살 때부터 신문사 갔다가 퇴근해서 저녁에 오면 소설을 썼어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소설가가 됐습니다.
아, 어떤 계기가 딱히 있는 건 아니었어요, 그러면?
고등학교 때부터 제가 남들보다 잘할 수 있는 게 어떤 글을 쓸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내 안에 상상력이 뭔가 다르다라는 걸 스스로 느꼈고, 이 밤마다 음, 내가 뭘 그 해야 이것을 오랫동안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갖다가 한 이십 대 대학 시절부터 했던 것 같아요.
아.
그래서 밤에 오면 뭐 이렇게 친구들끼리 술 먹고 하면서 뭐 될까, 뭐 하고 싶니 이런 얘기를 많이 하게 되잖아요.
<laughs>
아마 그때부터 그 내 안에는 어, 소설을 쓰고 싶다는 그런 생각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러면 본격적인 글쓰기는 언제부터 들어가신 거예요?
어, 스물, 대학 졸업하고 스물여섯 살, 예, 스물일곱 살 때부터 했어요.
어떤 훈련을 하신 거예요? 어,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건 이해가 돼. 자, 국어국문과를 들어갔어.
네, 네,
그럼 거기에서 글쓰기도 배울 테고 비평도 배울 테고 자연스럽게 될 텐데, 선생님은 대학교 다니실 때 신문방송학과를 다니셨고, 그리고 그쪽으로는 어떻게 하셨어요?
네, 네, 네. 아, 이제 국문과 수업을 좀 받긴 했는데요.
아,
실질적으로는 혼자서 시를 썼고, 그리고 매년 이상문학상이 나오면 그걸 많이 읽으면서 꿈을 키웠던 것 같아요. 나중에 내가 그 소설가가 되면 저상을 꼭 받고 싶다라는 그 야망 꿈을 가지고 있었고요.
아,
그래서 지금도 매년 그 책을 사서 보는데요. 그 책을 볼 때마다 이십, 스무 살 때, 아, 소설가가 되고 싶었던 그런 생각이 들고, 지금도 계속 그런 꿈을 꾸고 있어요.
아,
그래서 어, 학생, 대학생 시절에는 꿈이 중요한 것 같아요.
꿈이, 아.
아, 예. 그래서 내가 하고 싶고 할 수 있는 거. 예.
선생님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훈련을 하셨어요?
그 이제 혼자 열심히 한 십여 년 동안 뭐 시 읽고 소설 읽고 계속 이렇게 공부를 했죠. 근데 혼자 하다 보니까 이렇게 벽에 많이 부딪히는 경우가 있거든요.
아,
그래서 스승의 필요성을 그때 느끼고 나서 어 이제 소설가 선생님을 찾아가서 소설을 배웠어요.
아,
그러고 나서 음, 생각이 확 바뀐 것 같아요.
어떻게 해요?
음, 제가 갖고 있는 생각이 좀 더 확장됐다고 할까? 예, 교, 그 소설가 선생님께서 갖고 있는 상, 내, 제가 갖고 있는 어떤 생각을 이렇게 더 끄집어내주는 그런 역할을 한 것 같아요.
아, 아, 그러면은 역시 소설가의 영역도 스승님, 선생님의 역할이 중요한 거군요.
중요한 것 같아요. 물론 그렇게 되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, 아, 만약에 좋은 스- 스승, 좋은 사람을 만나면 어, 좀 더 다른 소설, 예, 그렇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.
음, 아, 아까 전에 선생, 선생님께서 문우 말씀하셨잖아요.
네네네.
그런 모임 같은 거 혹시 있나요?
네, 있어요.
소설가가 되고 싶은 사람, 그것도 좀 소개시켜 주세요, 우리 친구들한테.
예. 예, 같이 이제 지금도 이렇게 소설 쓰고 나면 같이 소설 공부하는 그 친구들 한 대여섯 명 모여서 한 달에 한두 번씩 모여가지고 이렇게 소설 가지고 합평을 하거든요.
아,
합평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이 소설의 장점과 단점을 얘기하게 되고, 아, 이런 소설이 이런 쪽으로 가면 더 재밌겠다, 이런 생각을 해요.
아,
그래서 그걸 다시 한번 개작을 하거든요. 네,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계속 이 소설을 업그레이드 하는 것 같아요.
아, 그렇네요.
소설도 일종의 종종 이런 얘기하거든요. 피겨 같아요. 피겨, 피겨도 계속 그, 계속 같은 훈련을 반복하잖아요.
그렇죠.
이게 소설도 퇴고를 계속 하면서 그 자신의 갖고 있는 상상력을 끄집어내고 좀 더 더 아름다운 문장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결말을 또 다른 결말을 생각하게 되고 해서 이 결말을 바꿔주고 완성도를 계속 높여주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제가 선생님 조사, 조사란 표현이 적절하지 않는데 <laughs> 선생님을 좀 알기 위해서 찾아보니까 몽중방황이라는 단편은 퇴고를 오천 번 하셨다고 그랬고요.
예,
약.
음,
그리고 보통, 보통 작업에서도 삼백 번 이상 하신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이 얼마나 말씀은 쉽게 하지만 고통스러운 작업이었는지 어, 약간의 상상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저는 그 부분이 선생님 제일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.
예,
저는 집에서 소설 쓰고 그리고 어느 정도 쓰면은 출판사에 보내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니네요.
음. <laughs> 네, 그래요.
그러니까 그 친구, 그러니까 그 문우들의 어떻게 보면 비평이잖아요, 그게.
예. 문우들? 예. 네, 맞아요.
그러니까 비평을 받는 거죠.
첫 번째, 네네.
그리고 그것을 또 받아들이시고 또 수정하시고 그런 작업을 우리가 퇴고라고 하고 최소한 삼백 번 이상은 해야 된다.
네, 네, 예. 네네네.
와, 이거는 쉽지 않겠는데.
쉬워요. 네, 하다 보면 재밌어요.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듣기에는 되게 이렇게 고통스러울 수 있는데요.
어.
막상 해보면 음, 재밌어요. 이게 소설, 그 소설은 절대 이렇게 고통스럽지 않는 것 같아요.
야. 선생님은 그러면은 시간을 예전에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.
음,
이외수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외부랑 단절하기 위해서 쇠문을 달아가지고 몇 시부터 몇 시에는 쇠문에 밖에서 잠그라고.
음.
그렇게 해서 훈련을 하셨다고, 글쓰기를 하셨다고 그랬는데, 선생님도 일정 시간, 매일 일정 시간, 한 주 어느 정도 이런 의무적으로 나를 가두는 스타일이세요?
저는 절대 가두지 않고요. 음, 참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많이 글을 쓰는 것 같아요.
무슨 뜻이죠? 돌아다니면서?
그러니까 이제 주말이면 집에 안 있어요. 이렇게 일 호선을 타고 동인천역 끝까지 가요.
아,
그래서 그 가는 도중에 어, 간밤에 쓴 소설을 퇴고하고 거기 가서 그 낯선 환경에서 보면 글이 좀 달라 보이거든요. 좀 더 객관화죠, 객관화가 돼요.
아.
그래서 늘 소설을 쓰고 나서는 낯선 공간에 저를 내려놔요. 그래서 낯선 공간에 가면 어, 제가 쓴 소설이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저도 객관적으로 더 소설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.
선생님, 그 공간, 환경이 주는 어떤 영감이랄까 이런 게 있는 건가요, 그러면?
공간의 이동. 아, 있어요. 예, 건축에서도 이렇게 어떤 공간이 어떤 새로운 상상력을 준다고 하기도 하는데요. 소설 속에서도 이 공간이 대단한 상상력을 줘요. 예를 들어서 저는 이렇게 카페나 커피숍을 가면 막힌 공간은 절대 못 가요. 예를 들어서 창문이 쫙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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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타벅스, 예, 예, 예.
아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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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압니다. 예. 여러분 스타벅스 가시면은 있잖아요. 유리창 있고.
창문, 예, 일종의 그런 데를 찾고요. 그리고 늘 이렇게 낯선 곳을 가요. 낯선 곳. 그래서 익숙해지면 제가 쓴 글도 익숙해거든, 익숙해지거든요.
아.
그래서 익숙해지 않은 글을 쓰기 위해서도 계속 공간을 활용해줘요.
아.
예. 공간이 되게 상당한 역할을 해요.
그럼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뭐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가시다가 그냥 내리셔가지고 뭐 이런 작, 왜냐면 사실 제가 그렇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 예. 예. 저 가다가 예, 낯선 곳 좋다 하면은 내려가지고 그 벤치에 앉아가지고 들판 한번 보고 나서 퇴고 열심히 퇴고 이제 반절하고 그러다가 이제 또 가요.
<laughs> 저, 예. 아.
그러다가 또 좋은 곳이 나오면 나머지 이제 소설 이제 에이포 용지 열 장이면 단편 한 편인데요. 나머지 일찍 빨리 보고 이렇게 가고 이런 작업이 있어요.
아.
그러면 집에서 볼 때보다도 어, 퇴고가 빨라요.
야.
집에서 에이포 용지 열 장 보려면 몇 시간 보거든요. 근데 밖에서 공간이 다른 곳에서 보면 이십, 삼십 분이면 다 봐요.
아. 선생님, 제가 그래서 지하철에서 공부를 많이 해요.
네. 아, 네, 그래요?
그래서 책도 마찬가지고 지하철을 제가 얘기한, 우리 너때말 친구들은 알, 알겠지만 제가 전 차가 없습니다.
예, 예.
아예.
아, 그러시구나.
차가 없이 대중교통으로 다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이런 거를 보려고 그런 거고요.
음, 음,
하나는 아까 선생님처럼 저도 그냥 내려서 걷습니다. 그냥.
음,
근데 선생님도 말씀을 들어보니까 공간을 통해서 선생님의 영과, 영감을 발휘하시는 그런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.
네. 그런 것 같아요. 공간, 저 이제 뭐 여름 휴가철이나 이런 것 같으면 동남아나 중국이나 이렇게 일본이나 이쪽에 많이 가거든요.
아.
그것도 이제 공간 바꿔주기. 근데 여행을 만약에 패키지로 갔는데 전 노트북 들고 가서 밤이 되면 소설 봐요. 그리고 이제 뭐 이제 관광 버스 안에서도 저기 예, 소설 보고 있어요. 그리고 거, 그런 데 가서도 이제 낯선 카페에 들어가서 책 보면 너무 쏙쏙 들어와요. 공부가 공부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외국 갈 때는 늘 소설 가지고 가고 그때 좀 일거리를 오히려 많이 가져가요. 단편 써놓은 거 막 다 가져가서 다 작업하고 와요.
야. 근데 한편으로 저는 좀 이해가 되는 게, 여러분, 예, 외국에 나가, 나가 보시면요, 우리 한국 분들은 주로 이렇게 노시, 놀잖아요.
음,
근데 서양 친구들은, 물론 아주 젊은 친구들은 아닙니다. 대부분 좀 책을 많이 보더라고요.
음.
그러니까 그런 게 어떤, 저도 사실 이해를 못했는데 저도 그렇게 변하는 저의 모습을 보고서 이게 나이의 <laughs> 영향인가 그런, 어, 그러나 어쨌든 공간이 사람에게 주는 건 굉장히 크다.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에서 하나의, 어, 교훈을 하나 얻는다면, 여러분들이 무언가 잘 안 풀릴 때는 한번 공간의 변화를 줘보십시오. 그것도 아마 좋은, 어, 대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, 같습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